안녕하십니까. 응암동에서 온 임그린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생 딸을 키우는 엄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소중한 응원봉을 들고 이렇게 거리로 나오셨듯이 저는 제게 가장 소중한 이 딸, 그다음에 촛불동지인 저희 딸 박서영과 함께 이곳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푹 주무셨어요? 당연하죠. 그럴 리가 없죠. 저도 아침에 체포됐나? 하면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런 세월을 지금 몇 날 며칠 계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대체 몇 날 며칠을 시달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이 체포되고 파면되고 마침내 민주진영으로 정권 교체까지 되어야 내란이 끝납니다. 그런데 아직 체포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국민들에게 체포하라고 했으면 진작 잡았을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유엔 모피아인 최상목이 있고 검토처인지 공선처인지 모를 공수처가 있고 백골단 창당 기자회견을 한 국회에서 열어주는 내란 동조 정당인 국힘이 있고 전광훈 집회를 마치 우리들과 동급인 양 보도해주는 언론이 있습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비상계엄 이후 이 세계는 분명해졌습니다. 계엄의 정당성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놈들, 그리고 거기에 반대하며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 바로 이 자리에 모이신 촛불 시민들, 응원봉 세대들, 그리고 키세스 군단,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거대 여당인 국힘이 하는 꼬라지를 좀 보십시오. 너무 창피하지 않습니까? 보수는 사라지고 극우와 매국노들만 남았습니다. 다시는 이들에게 국회의 권력을 주어선 안 됩니다. 촛불 집회에 나오는 우리들더러 중국 사람이라 아니냐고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나란 일을 맡기겠습니까? 잠도 설치고 이 추위에 거리로 나와야 해서 힘들고 나오지 못해서 또 미안한 마음이 있고 그렇지만 우리 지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우리는 내란 종식의 일 단계인 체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께 한 가지만 더 당부하고 싶습니다. 아이들한테 공부해라 공부해라 소리 좀 그만하십시오. 공부만 잘해서 서울대 가고 검사 판사 된 사람들, 고위 공무원이 된 사람들 지금 하고 있는 행태를 보십시오. 공부만 잘한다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바로 이 현장을, 이 역사를 가르치고 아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는 박서영입니다. 저는 주말마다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고 싶은데 촛불 집회도 나와야 해서 고민입니다. 그동안 집회에 나오면서 이렇게 추운데 차가운 바닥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보면서 대단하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저도 자주 나오고 싶지만 놀고 싶은 마음에 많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지난주에 키세스 초콜릿처럼 생긴 언니들 사진을 엄마가 보여줬었는데 눈도 오고 추운 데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공수처는 왜 체포를 안 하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등학생인 저도 아는 걸 왜 어른들은 모르나요? 새해가 됐는데도 집회를 나와야 해서 너무 힘듭니다. 윤석열이 빨리 탄핵돼서 친구들과 놀고 싶고 엄마랑도 집회가 아닌 다른 곳에 놀러 가고 싶습니다. 나 이제 방학했다. 윤석열 넌 이제 끝이야. 초등, 초등학생에게 나라 걱정시키는 윤석열은 필요가 없습니다. 학교에서도 친구들이랑 윤석열을 언제 체포되냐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초등학생이다 보니 선생님들의 탄핵은 어린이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고 제지를 하십니다. 그래도 우리는 윤석열이 빨리 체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원하는데 윤석열은 왜 이렇게 끈질기게 붙잡고 사는 걸까요? 빨리빨리 체포돼서 윤, 초등학생들이 초등학생들답게 나라 걱정 안 하고 즐겁게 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초등학생도 원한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매일매일 놀고 싶은 마음과 촛불에 나가고 싶은 마음의 충돌, 갈등. 이것은 비단 초등학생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너무 대단한 게요. 매일 있는 안국촛불에 매일매일 나오는 친구예요. 진짜 대단하죠? 자, 우리는 오늘 토요일밖에 시간이 안 돼서 나오신 분도 있겠지만 매일매일 헌재 앞 촛불을 지켜주신 시민분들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